출애굽기 2장. 레위 사람 중 한 남자가 레위 사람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아이가 준수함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겼더라. 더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이를 거기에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더라. 그의 누이가 멀리 서서 그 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보았더라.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강가를 거닐고 있었는데 공주가 갈대 사이에 있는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오게 하였더라. 열어보니 아기가 울고 있었으므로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하였더라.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히브리 여인 중에서 젖 먹이는 여인을 불러다가 이 아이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하니 바로의 딸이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이의 어머니를 불러왔더라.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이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네 삯을 주리라 하니 그 여인이 아이를 데려다가 젖을 먹였더라. 그 아이가 자라매 그녀가 그를 바로의 딸에게 데려갔더니 공주가 그를 자기 아들로 삼아 이름을 모세라 하며 이르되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모세가 장성하여 자기 형제들에게 나아가 그들의 고역을 보더니 한 이집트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보았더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이집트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었더라. 이튿날 다시 나가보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네 동포를 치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의 지도자와 재판관으로 세웠느냐? 내가 어제 이집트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하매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그 일이 드러났구나 하였더라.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려 하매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으로 도망하여 거기 우물 곁에 앉았더라. 미디안 제사장에게 7 딸이 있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아내므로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양떼에게 물을 먹였더라. 그들이 아버지 르우엘에게 돌아오니 아버지가 이르되 오늘은 어찌하여 이렇게 빨리 돌아왔느냐 하니 그들이 이르되 이집트 사람 하나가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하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 있느냐? 어찌하여 그를 두고 왔느냐? 그를 불러다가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모세가 그 사람과 함께 살기를 기뻐하매 그가 자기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라. 십보라가 아들을 낳으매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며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여러 해 후에 이집트 왕이 죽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인해 신음하며 부르짖으니 그 부르짖음이 하나님께 상달되었더라. 하나님이 그들의 신음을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우신 언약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살펴보시고 그들을 아셨더라.